혹시 최근 들어 물건을 둔 곳을 깜빡깜빡 잊어버리거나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조금만 봐도 눈이 침침하고 피로해지는 경험 자주 하시나요? 예전 같지 않게 몸이 무겁고 혈압이나 혈당 수치가 신경 쓰이기 시작하셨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우리는 매일 무언가를 먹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음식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계신가요? 오늘 저는 여러분의 식탁에 오를 작은 보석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단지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우리 몸의 노화 시계를 거꾸로 돌리고 각종 질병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강력한 방패가 되어줄 존재, 바로 신이 내린 보랏빛 선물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좋은 건 다 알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블루베리가 가진 힘의 십 퍼센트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블루베리가 어떻게 우리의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증진시키는지, 침침해진 눈을 밝혀주는 과학적인 원리는 무엇인지, 그리고 중장년층의 가장 큰 고민인 심혈관 질환과 당뇨를 예방하는 데 얼마나 강력한 역할을 하는지 오늘 그 모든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단순히 블루베리는 몸에 좋다는 막연한 지식을 넘어 왜 좋은지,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무엇과 함께 먹어야 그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그리고 누가 반드시 먹어야 하는지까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블루베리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하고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건강 습관을 시작하는 계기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보랏빛 기적 블루베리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기적의 보랏빛 에너지 블루베리의 다섯 가지 핵심 효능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가 슈퍼푸드의 왕좌를 굳건히 지키는 이유는 바로 그 안에 담긴 강력한 생리활성 물질, 특히 안토시아닌 덕분입니다. 이 보라색 색소에 블루베리의 거의 모든 효능이 응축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지금부터 과학적 근거와 함께 블루베리의 대표적인 효능 다섯 가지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뇌 기능을 깨우고 치매를 예방하는 천연 브레인 영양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가 바로 기억력 감퇴와 인지 기능 저하, 더 나아가 치매일 겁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혈액과 뇌 장벽을 통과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특별한 성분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뇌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재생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안토시아닌은 이 혈액과 뇌 장벽을 직접 통과해 뇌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직접 제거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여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일종의 뇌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이 년 신경학 연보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매주 이 회 이상 블루베리나 딸기 등 베리류를 섭취한 여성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최대 이 점 오 년까지 지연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억력 개선을 넘어 뇌의 노화 자체를 늦추는 효과를 보여준 놀라운 결과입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뇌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촉진하는 물질의 생성을 도와 학습 능력과 단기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매일 꾸준히 블루베리를 섭취하는 것은 미래의 나를 위한 가장 확실한 뇌건강 보험에 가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침침한 눈을 밝히는 천연 눈 영양제입니다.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 현대인의 눈은 쉴 틈이 없습니다. 눈의 피로, 안구 건조증, 시력 저하는 이제 남녀노소 모두의 고민이 되었죠. 블루베리는 이러한 눈 건강 문제에 탁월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우리 눈의 망막에는 로놉신이라는 시각에 관여하는 보라색 색소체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물을 볼 때 로놉신이 빛을 받아 분해되었다가 재합성되는 과정이 반복되는데 눈을 혹사하면 이 재합성 능력이 떨어져 눈이 피로하고 시력이 저하되는 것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바로 이 로놉신의 재합성을 강력하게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눈의 피로를 빠르게 풀어주고 야간 시력을 개선하며 전반적인 시력 보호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블루베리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브이디티 증후군으로 인한 눈의 피로와 어깨 결림이 현저하게 개선되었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발생하는 백내장이나 황반변성과 같은 심각한 안구질환 역시 활성산소로 인한 수정체와 망막의 손상이 주된 원인인데 블루베리의 강력한 항산화 효과는 이러한 질병의 위험을 낮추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혈관을 청소하고 심장을 지키는 강력한 심혈관 지킴이입니다. 대한민국 사망원인 이 위 바로 심뇌혈관 질환입니다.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등 혈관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블루베리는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효능을 자랑합니다. 핵심은 역시 안토시아닌입니다. 안토시아닌은 혈관 내벽에 쌓여 혈관을 좁고 뻣뻣하게 만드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 자체가 문제라기보다 산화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찌꺼기처럼 쌓이는 것이 동맥경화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블루베리는 이 첫 단추를 막아주는 셈이죠. 또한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팔 주간 매일 블루베리를 섭취한 그룹은 수축기 혈압이 감소했는데 이는 혈압약과 유사한 수준의 효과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유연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니 심장과 뇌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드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넷째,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착한 당뇨 예방식품입니다. 달콤한 맛 때문에 당뇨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블루베리를 꺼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큰 오해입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오십삼으로 비교적 낮은 편에 속하는 과일이며 오히려 혈당 관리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음식물이 소화되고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또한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같은 생리활성 물질들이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한다는 연구 결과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인슐린 민감성이란 우리 몸이 인슐린에 얼마나 잘 반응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로 이 수치가 높을수록 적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혈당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췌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제이형 당뇨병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영국 의학 저널 비엠제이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삼 회 이상 블루베리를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이십육 퍼센트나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다섯째, 만병의 근원인 염증을 잡는 최고의 항산화 항염증제입니다. 앞서 설명한 모든 효능의 근간이 되는 가장 중요한 효능입니다.
바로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입니다. 우리 몸은 호흡하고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활성산소라는 찌꺼기를 만들어냅니다. 이 활성산소가 과도해지면 정상세포를 공격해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키는데 이를 산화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현대인이 겪는 대부분의 만성질환과 노화의 근본 원인이 바로 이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염증입니다. 블루베리는 우리가 흔히 접하는 과일과 채소 중 항산화 능력이 가장 뛰어난 식품 중 하나로 꼽힙니다. 미국 농무부 인간영양연구센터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블루베리의 항산화 능력 지수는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비타민씨, 비타민 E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들이 연합하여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을 강화하고 세포의 노화를 막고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디엔에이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블루베리 섭취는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낮추고 면역 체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가장 쉽고 맛있는 방법입니다. 블루베리 이백 퍼센트 활용법. 제대로 먹는 방법과 황금 궁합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효능을 가진 블루베리 어떻게 먹어야 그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을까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올바른 섭취법과 주의사항, 그리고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환상의 짝꿍들을 소개해드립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일반적으로 건강한 성인 기준 생블루베리로 한 컵 약 백사십에서 백오십 그램, 말린 블루베리로는 사분의 일 컵 약 사십 그램 정도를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정도의 양으로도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의할 점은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적당량은 장 건강에 좋지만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복통, 설사, 복부 팽만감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위장이 약한 분들은 양을 조절하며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에는 비타민 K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관여하는 비타민으로 와파린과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블루베리를 과량 섭취할 경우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일상적인 양은 크게 문제되지 않지만 약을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물지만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섭취 후 가려움, 발진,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다양한 섭취 방법 및 실생활 활용 팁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의 가장 큰 장점은 어떻게 먹어도 맛있다는 점이죠. 가장 좋은 방법은 깨끗하게 씻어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안토시아닌 등 영양소 손실이 가장 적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블루베리는 얼렸을 때 안토시아닌 농도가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얼음 결정이 세포벽을 파괴하면서 안토시아닌이 더 쉽게 추출되기 때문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일 년 내내 저렴하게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스무디나 요거트 토핑으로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또한 다른 과일이나 채소와 함께 갈아 마시면 간편한 한 끼 식사나 영양 간식이 됩니다. 요거트나 오트밀 토핑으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플레인 요거트나 오트밀 위에 블루베리를 듬뿍 얹어 먹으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식사와 함께 신선한 채소 샐러드에 블루베리를 몇 알 추가하면 상큼한 맛과 색감을 더해 샐러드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식사 대용으로 설탕량을 조절해서 건강한 수제잼이나 청을 만들어 빵에 발라 먹거나 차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모든 연령대에 좋은 식품이지만 특히 신체 기능이 점차 저하되고 만성질환의 위험이 높아지는 중장년층에게는 보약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왜 중장년층이 블루베리를 더욱 챙겨 먹어야 하는지 이 시기에 자주 발생하는 질병과 연관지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억력 감퇴와 치매라는 공포로부터 뇌를 지켜줍니다. 중장년기에 들어서면 뇌의 노화를 체감하기 시작합니다. 젊었을 때와 달리 무언가를 배우는 속도가 느려지고 사람 이름이나 약속을 잊는 일이 잦아지죠. 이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일 수 있지만 동시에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앞서 설명했듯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뇌세포를 직접 보호하고 신경세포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블루베리가 뇌신경 영양인자 비디엔에프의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비디엔에프는 새로운 뉴런의 성장을 촉진하고 기존 뉴런의 생존을 돕는 단백질로 뇌의 비료라고도 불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비디엔에프 수치는 자연스럽게 감소하는데 블루베리 섭취가 이를 보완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억력 저하를 늦추는 것을 넘어 뇌의 가소성, 즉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적응하는 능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매일의 블루베리 한 줌이 십 년, 이십 년 후의 명료한 정신을 위한 최고의 투자인 셈입니다. 둘째, 혈관 질환이라는 시한폭탄의 뇌관을 제거합니다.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십 대를 넘어서면 혈관의 탄력은 급격히 떨어지고 수십 년간 쌓여온 콜레스테롤과 노폐물로 인해 혈관은 좁아지고 막히기 쉽습니다. 이는 심근경색과 뇌졸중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중장년층의 혈관을 위한 종합관리사입니다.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확장시켜 높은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 폐경 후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혈압이 유의미하게 감소한 결과가 있습니다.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 혈관벽에 플라크가 쌓이는 것을 억제합니다. 이는 동맥경화의 진행을 막는 가장 근본적인 예방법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고 유연하게 만들어 전신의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이는 손발 저림이나 만성피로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셋째, 노안과 황반변성으로부터 소중한 시력을 보호합니다. 사십 대 후반부터 찾아오는 노안은 피할 수 없는 노화 현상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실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같은 질환입니다. 망막 중심부에 위치한 황반은 시력의 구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인데 나이가 들면서 활성산소와 자외선 등에 의해 손상되기 쉽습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각종 항산화 성분은 망막의 미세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유해 광선과 활성산소로부터 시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방어막을 쳐줍니다. 로놉신 재합성을 촉진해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은 물론 장기적으로는 황반의 건강을 지켜 노인성 안구 질환의 위험을 크게 낮춰줍니다. 몸이 천냥이면 눈은 구백냥이라는 말처럼 소중한 시력을 오랫동안 지키고 싶다면 블루베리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바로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식탁에 보랏빛 기적을 더하세요. 오늘 우리는 작은 보랏빛 과일 블루베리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놀라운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블루베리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닙니다. 뇌세포를 지켜 기억력을 보존하는 브레인 푸드이자 침침한 눈을 밝혀주는 눈 영양제이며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심장을 지키는 혈관 지킴이이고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 착한 당 조절자이며 만병의 근원인 염증을 다스리는 천연 항염증제입니다. 특히 인생의 후반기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고 싶은 중장년층에게 블루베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값비싼 영양제나 보약에 의존하기 전에 자연이 우리에게 준 가장 완벽한 선물 블루베리로 먼저 건강을 챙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아침 요거트나 오트밀 위에 블루베리 한 줌을 더하는 작은 습관. 출출할 때 과자 대신 냉동 블루베리를 몇 알 먹는 작은 변화. 이 작은 실천이 쌓여 일 년 후, 십 년 후 당신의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먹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 당신의 몸에 보랏빛 기적을 선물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